로이씨.
왜 좋아하시는 거예요?
본부장님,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?
네, 말씀하세요.
사랑 씨는 킹덤.
너무 먹었어요.
네. 그럴게요. 어떤 놈들이 나타난다고 해도 놈들이 강해지는 만큼 우리도 반드시 강해질 테니까.
귀여워.
알지?
오글거려요.
안 넘어가고 잘했디. <laughs> 로이 넘어가겠다. 너 넘어질 것 같아. 올려봐. 그치, 로이 올라와봐.
까줘.
로이 껌 줄게, 껌. 일로 와봐. 껌. 어. 일로 와봐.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너 일로 앉아봐. 너 그거 좀 하자. 인사. 일로 와봐. 로이 일로 와. 아니, 냄새는 여기 나도 이거 하는 거야.
<laughs> 다급하노 엄마.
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어.
그냥 내 베개에서 가면.
내려와, 내려와. 일로 와. 얘 모른다, 냄새가 나도.
그냥 계속 깨물게 시키면 돼.
먹는 거야.
맛이 느껴지거든.
태어나서 처음 먹어보지.
아빠 손 진짜 새까맣다.
여기서 먹이지 말고 일로 와, 일로 와. 예.
로이야.
재밌어.
야. 아, 왜 자꾸 멈춰? 로이야, 로이 괜찮아? 괜찮아? 아이고, 이거 싫어. 로이야, 너 괜찮아? 아이고, 싫어. 잠깐, 잠깐, 잠깐만. 얼른 갔다 오자. 좀만 기다려줘. 괜찮아? 어, 힘들어. 빨리 갔다 오자. 아이고, 미안해, 미안해. 야? 아이고, 싫어. 아가? 아이고, 앉았어. 앉아서 좀만 기다려줘. 빨리 갔다 올게. 알겠지? 아이고, 착해. 로이. 로이야? 귀여워. 뭐가 그렇게 신기해? 응? 신기해? 로이야? 아이고, 잘했네. 아이고, 내 새끼 잘했네. 졸려? 응? 아이고, 졸려. 완전 강아지야. 아이고, 순해라. 완전 순둥이야. 엄마 유산균 샀는데 줄까? 일로 와봐. 로이, 로이야. 말랐나? 응. 맛있겠지, 맛있겠지, 맛있겠지. 맛있겠지, 맛있겠지. 로이야. 거기 좋아? 눈 보자, 눈. 여기. 로이, 눈. 눈, 눈, 눈.
와, 로이 진짜 많이 컸죠? 엄청 커졌어. 어떡해. 귀여워. 아직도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많이 컸다니. 엄마 깼어? 엄마가 만져서 깼어? 아이고 잠이 와. 자자 자자. 다시 자. 응. 응. 아이고. 괜찮나? 안 힘드나? 아구 짜증나. 아이고 짜증나. 아이 짜증.
떨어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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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이 짜증. 파괴왕 아니야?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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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야, 장군감이다, 진짜.
로이야.
다 부숴라, 그냥.
로이야.
다 부숴. 다 부숴라.
아이고.
화 많이 났는데.
오나이.
이거 물라고 쇼는 안 하네.
어휴.
맞지? 응.
지금 매우 좋아하는 것 같은데? 이 약간 키카 같다, 키카. 어휴. 다행히 저 전선 안 건드리네.
와, 쟤 저 안에 진짜 잘하는데.
맞지? 뭐 하세요?
많이 컸다. 두 배 컸지?
아이고, 아이고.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또 자세 바꿔서 잔다. 아이고, 잠이 와. 아이고, 잠이 와. 자, 자. 너희 너무 졸려서 어쩔 수 없었어? 귀여워. 혼자 자고 있었어. 엄마 손 흔히다야. 아이고, 귀여워.
아가야, 로이 뭐해? 야!
냄새를 맡아가 특화된 능력이라고? 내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한 능력이다.
아, 그러니까 그게 코가 깨진 다음에 생긴 능력이다.
로이야? 아이고 이뻐. 로이야? 많이 컸네. 야!
까꿍.
왜 그렇게 있으세요? 우와, 우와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
귀여워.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? 응? 로이 엄마 기다려. 아유 이뻐. 왜 엄마 기다려? 로이야? 로이 이게 봐봐. 아이고 예뻐. 좀만 기다려. 기다려 기다려. 밥 불 켜고 있어 지금. 좀만 기다려줘. 배고파. 로이 배고파. 좀만 기다려줘. 가자 가자. 로이 빠빠 가자. 가자 가자. 빠빠 가자 빠빠 가자 빠빠 가자. 아이고 아이고. 빠빠 가자 빠빠 가자 빠빠 가자 빠빠 가자. 아이고 좋아.
최대한 불리한
점프 점프 해봐.
석봉이
그렇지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한번 더. 아이고 잘한다.
아, 그거 봐야죠.
한 번 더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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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니, 진술 동의 안 하고선 군사재판까지 가서 우리 사단 쫑나면 그쪽이나 나나 다 아니라니까.
뛰어봐. 그렇지. 한 번 더. 점프 점프. 그렇지. 한 번 더. 연속해봐 연속. 짜자자자. <laughs>
삼겹살 5개랑 김치말이국수 하나 주세요. 김치말이국수. 너무 많이 비벼 먹자. 볶아 먹자.
감사합니다.
선생님 저희 소금 좀 많이 주세요. 이거 뭐야? 이거 구워 먹는 거 맞지?
응.
이거 먹는 건가?
맛있다. 우라 구워 먹은 것 같아. 아까 기름 생기면 이거 볶아 먹어라 한 거 보니까.
예산에서 5년 이상 고민시킨.
튀김.
갖다 드릴게요.
네.
이거 저희가 구워 먹으면 되죠?
아, 네. 구수하노 노래.
어?
<laughs> 노래 구수해.
이거 옛날 느낌.
썰어줄게. 진짜 너무 귀엽노. 귀여워. 진짜 맛있겠다.
또 냉밥만의 매력이 있지. 오, 진짜 맛있겠다. 먹어볼까요?
나 홍게 너무 좋아.
맛있다.
음, 음,
너무 맛있는데?
음. 이거 맛있지?
잘한디. 저렇게 많이 뿌려도 돼? 나 양 겁나 많아. 맛있다. 쫄깃해. 음. 음. 오, 비 온 날 일기 감성 좋노. 로이씨. 야, 왜 카는데? 저기요. 왜 카노야? 어머, 얘 뭐 하는데니? 왜 카노? 왜 이러노, 왜 이러노? 왜 카노? 지금 밥 먹고 똥 싸고 기분 최고거든.
에이,
우리 집에도 올라갈 때 많다, 이거.
특히 수비법이.
이런 자식이. 왜 카노? 야, 똥 싸고 문 닫고 나와야지. 로이 배드민턴 잘 치겠다, 야.